론 뮤익 란 MUECK는 극사실주의 조각의 거장으로 현대미술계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예술가입니다. 그의 작품은 그야말로 현실을 초월하는 섬세한 디테일과 거대한 스케일로 관람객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. 론 뮤익의 조각은 단순히 현실을 재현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인간 존재의 본질과 감정, 삶과 죽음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. 그의 작품은 시각적으로 놀라울 뿐만 아니라 인간의 내면과 본질을 탐구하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론 뮤익은 1997년 발표한 Dead Dad로 세계 미술계에 등장했습니다. 이 작품은 그의 아버지를 모델로 하여 축소된 크기의 인형을 조각한 작품으로 상실감과 고독을 고스란히 담아냈습니다. Dead Dad는 그의 작품 세계를 대표하는 작품으로 관람객들이 인간 존재의 유한성과 감정의 깊이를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. 이후 Big Man, MaskII, Mass와 같은 작품들로 그의 예술적 영역은 확장되었고 모든 작품은 인간의 본질에 대해 계속해서 질문을 던집니다. 그의 작품이 특히 주목받는 점은 그 섬세함과 사실적인 표현입니다. 론 뮤익은 피부의 주름, 모공, 머리카락 하나까지 세밀하게 재현하여 작품의 생명력을 불어넣습니다. 그의 작품을 가까이서 보면 그 크기와 디테일이 보는 이로 하여금 실제와 가짜의 경계를 넘나드는 경험을 선사합니다. 이는 마치 살아있는 인물을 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며 관람객들에게 강렬한 감동을 주죠. 2025년 봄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에서 론 뮤익의 아시아 첫 개인전이 열릴 예정입니다. 이 전시는 그의 대표작뿐만 아니라 아직 공개되지 않은 신작들도 선보일 것으로 알려져 많은 예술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서울에서 론 뮤익의 작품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기회는 그만큼 특별하고 소중한 의미를 지닙니다. 이번 전시에서는 DeadDad, BigMan, MaskII, Mass 외에도 론 뮤익이 그동안 공개하지 않은 작품들도 만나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. 그의 작품은 대체로 인간의 감정을 극대화한 형태로 우리가 평소에는 미처 느끼지 못했던 감정의 깊이를 자극합니다. 각 작품 앞에서 관람객들은 자신만의 해석을 더하며 인간 존재에 대한 깊은 성찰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론 뮤익의 작업 방식은 매우 정교하고 시간이 많이 소요됩니다. 그는 보통 한 작품을 완성하는데 몇 달 혹은 몇 년을 걸리기도 합니다. 그의 작업은 아주 세밀한 조각 작업을 통해 완성되며 실리콘과 점토를 사용해 극사실적인 질감을 만들어냅니다. 이와 같은 섬세한 작업은 그의 작품에 생명력을 부여하며 관람객은 마치 그 작품이 살아 움직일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. 2025년 서울에서 열리는 전시는 단순한 미술 전시가 아니라 관람객들에게 인간 존재와 그 본질에 대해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. 예술을 통해 삶과 죽음, 인간의 감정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. 론 뮤익의 작품은 그 어떤 미술 작품보다도 관람객을 사로잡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이번 전시는 그 경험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현대미술에 관심이 있거나 조각 예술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얻고자 하는 분들에게 이 전시는 큰 의미를 지닐 것입니다. 론 뮤익의 작품을 직접 마주하며 그 깊이를 느껴보세요. 이 특별한 경험은 평생 기억에 남을 것입니다.